먹방.
또
아, 또 먹는 거야?
아니, 안 먹었어. 그냥 먹은 거야. 그냥 먹은 거야. 야, 뭐 무슨 맛 또 있나? 그냥 있었는데요?
어? 원래 그렇게 건방져요?
뭐?
지금 PD가 찍으러 왔는데 왜 이렇게 건방진지 모르겠네.
뭐? 아니 근데 <laughs> 일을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까부터? <laughs> 카메라 계속 들고 계시네.
왜냐면 은퇴하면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좀 잘 보여야 되거든. 야근까지 할 수 있게.
슬쩍 봤는데.
아니, 인사도 했잖아.
아니 정말 이 프로그램 정말 구성이 참 재밌네요. 질문 하나 한 다음에 <laughs> 계속.
아, 저희끼리 네,
아무 말 대잔치.
이 프로그램 좀 구성이.
캡틴이 좋다 부재. 아무 말 대잔치거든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예뻐요. 거짓말하면 맞는다. <laughs> 아니 언니 진짜 평소에도 예뻐요.
진짜? 거짓말하면 맞는 거야.
아니.
잠을 11시까지 때려잤습니다.
우와.
야, 일어났는데 얼굴 이빨 부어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팩 하셨나요, 팩?
팩 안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1일 카메라 한비캠.
내 생각인데 너는 시작부터 잘릴 것 같아. 편집될 것 같아.
왜?
별로.
오늘
그쵸? 살짝 느낌 왔지?
네, 이 언니 자를게요 다. 커트.
너 지금 약간
멘트 마음에 안 들어서 커트. 선생님, 혜윤 언니 컨셉은 오늘 10살 늙어 보이는 컨셉이에요.
아, 어려 보이는 게 아니라?
네.
어려 보이는 게 아니라.
응.
나는 어려 보이게.
안녕하세요. 인사 끝이에요?
네.
네. <laughs> 배 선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화났어요?
끝이에요.
끝이에요? 네.
네.
네, 오늘 언니들 카메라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너의 캠에 맨날 출연자는 나니?
아니, 오늘은 막내 PD로 와가지고.
아, 그래요?
네네, 저 명관 선수는 누군지 모르겠고.
무례하게 되네요.
네네네.
정말 죄송합니다.
저 지금 집에 갈 뻔했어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네.
얼굴 너무 화장이 너무 예쁘게 됐는데.
방금 갓 마치고 나와가지고.
아, 너무 예쁘게 됐어요.
굉장히 지금 신경을 좀 많이 쓰고 나왔는데 아주 나이스 타이밍으로 오셨네요.
그러니까 셀카를 같이 찍어야 된다고?
같이 와야 돼요.
아, 같이 와야 된다고?
저희가 한번 준비해볼게요. 셀카. 화장하고 나왔어요, 바로.
335 모였을 때
어떻게 하면 되니?
나 잠시만, 나 어깨가 너무 귀엽지 않은데? 이겁니다.
요즘 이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타임입니다. 유니폼이 바뀌었잖아요.
네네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약간 저희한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혹시 솔직한 대답 원하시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 저희는 솔직 담백한 걸 좋아하거든요.
저는 일단 이 유니폼 만드신 분을 제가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이 분의 취지는 어느 정도 제가 이해를 할 수가 있다.
네. 네.
일단 환공포증이 있는 사람들을 <laughs> 공격할 수 있다.
아, 혹시 저기 그쪽을 좀 제가 클로즈업 해도 될까요?
예. 예, 들어오셔도 돼요.
오, 생각보다 네, 환공포증이.
훅 들어오셔도 되고 이렇게 환을 저희가 준비해봤어요.
근데 지인분의 환공포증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다고.
와.
예, 제일 유명한 사람은 우리은행 박혜진이라고 있는데 저희가 이번 시즌 우리은행 상대로 좋은 경기력 좀 기대해봐도 좋지 않나.
아. 네. 그러면 저희가 벤치에 있는 선수들도 다 옷을 벗고 있어야겠어요.
<laughs> 그렇죠. 바로 다 슈팅복을 다 벗어 제끼고.
그러면 패스를 하시려고 다 코너를 봤는데 우리가 다 이러고 있는 거야.
그거죠. 이제 슈팅복을 다 벗어 제끼고, 그리고 또 혜진이가 이제 또 블밍티비를 좋아, 이게 블밍티비 맞죠? 막내 PD라니까.
네, 막내 PD, 네, 맞아요.
혜진이가 좋아하기 때문에 혜진이 이제 자기 실명이 나온 걸 지금 좋아하고 있을 거예요.
블밍티비 좋아하는 분들이 많네요.
이 친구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laughs> 갑자기요?
아, 갑자기요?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혜진 언니, 얘 뭔데? 얘 누군데? 그래서 언니한테 물어볼 수 있어.
슬쩍 봤는데.
아니, 인사도 했잖아.
아니, 정말 이 프로그램 정말 구성이 참 재밌네요. 질문 하나 한 다음에 <laughs> 계속.
아, 저희끼리,
원래 아무 말 대잔치
예, 그래.
예, 여기,
이 프로그램 좀 구성이.
대박이어가지고.
캡틴이 좋다, 부재, 아무 말 대잔치거든요.
예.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되게 쿨 톤인 것 같으신데, 언니는 핑크도 잘 어울리고, 지금 이 블루도 잘 어울리잖아요.
예, 아, 예.
도대체 안 어울리는 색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죄송한데 지금 혹시 막내 PD로 오셨다고 들었는데 지금 너무 사회생활을 <laughs> 지금.
네. <laughs> 아니, 저 막내,
아니, 저기요.
<laughs> 지금.
아니, 저도 근데 여기 소속이라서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 오전에 딥 슬립을 때린 뒤.
제 앞방이거든요. 문이 굳게 닫혀서 열리지 않았어요.
제가 그 안에서 생각을 하면서.
아, 저 찍어야 돼요.
아, 이거 PD님이죠. 갑자기 프로그램에 벗어 던진 채. 어머머. 약간 안 보지.
언니 댓글 안 보시죠? 댓글에 언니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요.
미스테리. 내가 지금 미스테리한 사람으로 다시 지금 약간 안으로.
아니, 저희 팀 미스테리는 수아.
아, 그래?
수아가 그 컨셉을 잡았어요.
그랬어.
신비주의 컨셉으로 가겠다.
내가 한번 이따가 파볼게. 내가 한번 개인 단독 인터뷰 가능.
수아를?
나연이 사진을 찍어줄 건데, 나 머리가 왜 이래? 나연이 사진을 찍어줄게요. 여기서 찍는 게 베스트라고 볼 수 있지. 네, 여기 블루밍스 찍으면 진짜 이쁘게 나오거든요, 여러분. 좋아요. 좋아. 그거 좋아. 잘 나오고 있어. 좋아.
내 얼굴이 문제구나.
아, 뭘 얼굴이 문제야. 잘 나오는데?
잘못.
좋아, 좋아, 좋아. 약간 진짜. 오, 야, 좋아. 응. 지금 내 구도.
아니요. 널 갖겠어.
널 갖겠어.
아니야.
나 이거 듣고 <laughs> 매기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눕는다고요?
넣어볼까요?
너.
블루밍스가 내 겁니다. 블루밍스가 내 거다. 좋아요, 좋아요.
예! 잘했지? 귀여워. 리스트 장인이신가 봐요.
아, 똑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목이 아파서 그게 목소리가 안 나와요.
목이 왜 아파?
목이 여기 아래가 부었어요.
너 왜 내 허락 없이 아파?
나도 그래도 내가 언니한테 미안하다.
나 너무 똑. 야, 이거는 거의 영원 가출이야.
야, 근데 멋있다.
야, 너가 제일 멋있다. 멋있다. 너만 멋있게 나왔어. <laughs> 나만 아니면 돼야 뭐야. 본인만 잘 나왔어.
야,
무조건 보내라.
야, 이거 우리 얼굴 가려서 보내라. 식단 관리 안 하는 바쁜.
진짜 바동이다, 바동. 와, 진짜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바디 동영상.
완전 나. 잘라, 잘라, 잘라. 네, 국가대표 선수 윤예빈 씨가 있다고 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이 더 빠지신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
뭐야, 이 어색한 공기는 뭐야?
네.
아, 지금 있으라고 했을 때
있으라고 해서 그러니까 저도 지금 말 걸기가 조금 그러네요.
그러니까 피디님 타이밍을 정말.
근데 남 탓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남 탓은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이거 뭐야? 어머!
뭐야?
뭐야? 갑자기 눈썹?
눈썹 너무 까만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거 염색을 했는데도 다시 이렇게 돌아와. 나 눈이 너무 검해가지고 지금 예빈이 좀 찍으라고 지금.
주세요. 제가 찍을게요 오늘.
찍을 수 있겠어?
네.
오케이.
아, 내가 찍어줄게.
그래.
진짜 오랜만이다 너. 진짜 머리 많이 길었다.
머리 많이 길었죠.
진짜.
제가 작년에 완전 망해가지고요 프로필이.
왜?
제가 쇼컷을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아, 쇼컷.
정말.
1년 사이에 다시 여자.
작년에 저를 잊어주세요. 네가 알던 내가 아니야.
그거 사진 여기 띄워주실 것 같은데?
안 돼!
<laughs> 네.
이랬어요.
여기 있어요. 찾아보세요.
이거예요, 이거 17번.
아, 못 찾으신다.
혜란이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혜란이었어.
맞아요. 제 동생이에요, 친동생.
아, 진짜요?
네네.
너 진짜 나빴다. <laughs> 뻥치지 거리다, 너도.
맞아.
너도 뻥치지 거리다. 너 옆태가 지금 진짜 이쁘게 나와.
진짜?
진짜.
전 이 PD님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아까 그 PD님 정말 별로였어요.
역시 칭찬은
바로 뒷담화.
잘라, 잘라, 잘라.
너 요즘 분량이 하나도 없어서.
그러니까 내가 이거 가져가야겠어.
<laughs> 요즘 욕심 많아졌어.
원래 많았어.
<laughs> 우리 좀 오랜만에 two shot이다.
야, 얼굴 좀 보여줘. 마음에 드나요?
얼빡샷. 화장했을 때만 가능한 유림이 얼빡샷.
마음에 드시나요?
당연하죠.
<laughs> 그때 머리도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기분 계속 안 좋다고.
생각하기도 싫어. 그냥 장면을 지워버리고 싶어.
너 오늘 좀 진짜 이쁘다.
왜 그래?
어. <laughs>
뭐야, 우리야?
네.
키! Welcome 키!
Welcome to Korea.
다들 보고 있슈?
하지 마요.
아, <laughs> 와, 오케이.
자기의
My way. 이거 뭐야, 이거.
누구시죠? 저 아세요? 저희 지금 비즈니스 중이라.
내 생각에 지금 적어놨어. 지금 아직도 안 끝났어. 나도 감사하면 말하고.
저 고르는 거 혹시 찍었나요? <laughs> 나 아까 먹는 거 찍었단 말이야. 또
먹방.
아, 또 먹는 거야?
아니 안 먹었어. 그냥 먹은 거야. 그냥 먹은 거야. 야, 뭐 무슨 맛 또 있나? 칸타타 모델 누구지?
칸타타 모델이 누구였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제가 뺏어줄게요. 칸타타 모델 강동원이었나? <laughs> 나 방금 말실수.
잘라.
없으면 노려볼 수 있는 거 아니야?
현빈 씨입니다. <laughs> 자, 사과하시죠. 같이 나가면 되잖아.
아, 현빈 옆에?
어. 현빈과 강설현의 만남이랄까?
제발, 편집 제발. 안 돼. 제발.
큰일 났다, 이제.
잘못했어요. 진짜 잘못했어요. 제발 그만해주세요.
아니, 왜 이렇게 야위였어요?
계속 뛰다 왔어요.
어떡하면 좋아?
오늘 안 뛰어서 괜찮아요.
수정아, 우리 한번 거기 갔다 오자. <laughs> 멤버 몇 명 꾸려가지고. 지금 둘한테 궁금한 게 있어. 윤수정이라고 예빈이와 닮을 걸로 그랬다고 하는데 여러분 닮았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닮았다고 생각하세요?
닮았어요.
닮았어?
눈이, 수정이 눈이 예뻐. 나 눈 예쁘거든.
잘했어. 왜? 이거 한번 몸을 수색해보는 시간.
주머니 좀.
안 부러워요. 너보다 이 정도 키 큰 남자 만나. 어머 자기야. 오, 너무 이쁘다.
근데 내가 벼룩이었을 때 그거 아니에요, 언니?
아담해 보여 지금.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 하고 계셨어요?
그냥 있었는데요.
어? 원래 그렇게 건방져요?
뭐?
지금 PD가 찍으러 왔는데 왜 이렇게 건방진지 모르겠네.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러세요? 머리 나왔다. 이번에 복귀를 했잖아요. 소감을 말을 하고.
아, 너무 좋고요.
네. 좋은 거 맞죠?
힘든데 제 몸이 제 몸 같지 않아서 조금 많이 힘들고.
네. 이명관 선수가 잘 도닥도닥 해주고.
네, 제 정신적 지주로.
아! 잠시만요. 잘라, 잘라, 잘라. 와, 이제 자본주의 미소다. <laughs> 카메라 오는 거를 강유림이 눈치채고 카메라 온다, 카메라 온다. 웃어, 웃어.
하나.
97주 얼마 만에 만났죠?
한 달?
한 달?
평가전 때 보고.
나도 구육주 있었으면 좋겠다.
96주.
친구 하나 섭외 오세요.
<laughs> 96주가 올려면.
아, 있잖아요.
누구?
수아.
아, 수아 맞아. 내 친구지. 아니야, 근데 수아 언니는 원래 03이라고 하는데 83이거든.
언니였어?
뻥치지 나이야, 걔는.
아니, 근데 일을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까부터? 카메라 계속 들고 계시네.
왜냐면 은퇴하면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좀 잘 보여야 되거든. 야근까지 할 수 있게. 특히 예빈이가 지금 또 없을 거야.
그러니까요.
거기 가잖아.
제가 이거 그럼 들고 갈게요.
들고 가.
<laughs>
들고 가서 대표팀 좀 찍어줘.
안돼, 안돼, 안돼.
가가지고 나 거기 식단이 너무 궁금해.
식단?
맛있어?
식단 맛있지. 오늘 토마호크 나왔어.
맛있겠다.
밥 체험만 어떻게 안 되나? 운동은 됐어. 운동은 여기서 하고 아니야.
운동 체험해 먹을 수 있어. <laughs>
아니야, 나는 너처럼 강인한 사람이 아니라서 바로 도태돼. 아, 근데 몸 대박이다.
나?
어, 너 지금 팔이 좋아. 지금 전 잘 안 보이겠지만. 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나 놀랬어. 나도 있어.
해봐, 해봐.
보여줄까? 보여줘?
보여줘?
왜냐면은 제가 숨기고 다녀요.
아, 나도 사실 190인데 무릎 접고 다니거든.
저는
너도 그러는구나.
나 중요할 때만 꺼낸다고.
그리고 나는 사실 38kg인데 일부러 살을 더 붙이고 다니는 거야.
아, 진짜?
어, 농구할 때만. 한번 해봐, 그러니까.
<laughs> 나 중요할 때만 꺼낸다. 오늘 한번 해줘.
오늘 중요한 날이니까.
네? 어때?
안 꺼냈어.
아, 방에 아직 조금 놓고 왔어.
아, 그래?
어, 방에 조금 놓고 왔어. 오늘 살짝만 가져왔어.
이따가 내가 시간 줄 테니까 단체 사진 찍을 때까지.
지금 한 몇 시간째 노동 중이었어. 좋아요. 수정 언니 사진만 280장 나왔어.
다 찍었어요?
나는 아침부터 찍었어.
안녕, 친구들.
언제 왔어요?
저 한 20분 전에.
누우세요 좀.
누우시라고. 누라고.
쉬세요, 쉬세요.
누우세요, 제가 딱 묶었는데 오늘 저의 메이크업 컨셉은 아이브의 장원영 씨.
쉬세요.
뭐야? 누구?
아이브의 장원영 씨. 여기 앉자마자 제가 부탁드렸어요. 언니 저 누구 닮았는지 좀.
누구 닮았냐고? 네. 장원영? 어? 맞아?
뭐야 진짜.
맞췄어.
아, 맞춘 게 더 기분 나빠.
진짜 뭐야?
아니 이걸 왜 맞추고 계세요?
이명관도 이러고.
아니 자꾸 이렇게 하는.
진짜.
소도.
이거 어깨가 지금 한참 있어.
언니 예쁘잖아요.
추우니까 인정하는
저 아직 감자 안 했어요. 예, 어떡할까요? 신입생이 2004년생이어서 한별이랑 10살 차이.
10살 차이.
이제 한국인이야, 빨리 와.
안녕.
신입생 한 명 안 왔어요. 신입생 아직 안 왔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얼굴이 하트가 아니네요.
그래, 잘하고 와.
가는 거야 이제?
그래도 진짜 행복했어요.
그래, 오랜만에 팀원들 보니까 반가웠겠다.
너무 반가웠어요. 언니 찾았는데 언니가 없어서 제일 아쉬웠고.
아, 그러니까 나도
유림이는 약간 유림이 각도를 얼빡샷을 하잖아요.
그렇지.
제가 한번 얼빡샷 했거든요, 아까. 키.
잘 갔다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편집 화이팅.
이거 아니야? Electronic 아니야?
뭐라?
미국 스타일 이거 아니야?
어떻게 알아요?
빰 해가지고. 이거.
혼자.
솔직히.
솔직히 아니야. 아니지?
이거 아니에요.
그지, 봐봐.
캐라 무슨 스타일이야? 무슨 스타일이야? 알려줘, 알려줘.
캐라, 아메리카 스타일 보여줘, 빨리.
키 언니 아메리카 스타일 보여주세요.
How do you say I cannot dance? Dance 못해요.
Really good dancer야, 둘 다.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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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맞아요.
Very very good.
She likes Like sexy, sexy dancing.
Good. Sexy.
Dirty sexy.
Yeah. No, that's a wop.
Yeah, I was like,
wobble, wop, wop.